그 크리스마스 트리 봐.
아, 너무 예쁘다. 어, 어, 어. 이따 감사합니다. 음. Non-alcohol 알, 모히또? 음, 나는 그게 더 땡기는데? 되게 맛있어 보인다.
요거 하나.
어, 나는 아까 non-alcohol.
저기 요거 하나. 우니크.
네, 감사합니다.
잘 드세요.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네.
제 아래쪽에 있는 건 부드러운 안심 부위이고요. 위쪽에는 살치살, 옆쪽에는 양념갈비로 준비해드린 이제 늑간살과 안심 추리까지 준비해드렸고요.
네.
메인 스테이크 dish 같은 경우에는 주방 안쪽에서 저온 조리 중입니다. 심지까지 부드럽게 익힌 다음에 겉만 crispy하게 조리해서 준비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그리고 저희 고기
<laughs> 괜찮아. 실망하지 마. 맛있겠다.
네, 저희 설명 같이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저희 첫 번째로 준비해드린 dish는 한우 흥부채살을 활용한 육회입니다. 육회는 향긋하게 사과나무집에 한번 훈연을 했고요. 간장과 참기름 베이스에 섞여 버무려서 다섯 몇 개 준비해드렸습니다. 육회 바로 옆쪽엔 마늘과 트러플을 활용한 크림 소스와 몇 가지의 garnish를 준비를 해드렸어요. 네, 육회와 말씀드린 garnish 먼저 잘 섞으시고요. 위쪽에 준비된 김부각에 얹어서 스낵처럼 같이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음. 음.
너무 예쁘게 나온다. 보여?
첫 번째 부위는 설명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준비된 부위는 이제 부드러운 안심입니다. 안심 중간에 있는 샤토브리안 부위를 이제 미디움 레어로 콩콩 부드럽게 구워냈고요. 위쪽에는 향긋하게 이탈리아산 윈터 트러플 같이 곁들였습니다. 드실 때 중간에 있는 소금인 트러플 소금만 가볍게 찍어서 같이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먹어봐.
혹시 저희 그 성게알 못 드시는 분들을 위해서 만든 소스가 한 가지 있는데, 이거 아귀 간을 생크림이랑 버터크림을 넣어서 약간 익힌 소스예요.
저기 너무
혹시 이거 대체를 해드릴까요? 아니면은 아예 해산물로 빠진 받아드실
어때? 맛있어? 음. 오. 여기 봐.
네, 알겠습니다.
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네, 저희 이번 디시는 이제 살치살입니다.
네.
이제 윗등심 바로 옆에 붙어있는 부위고요. 많은 마블링과 육즙을 느낄 수 있는 부위입니다. 두 번은 다른 느낌으로 준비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첫 번째로 준비해드릴 살치살은 위쪽에 이제 식용 금으로 코팅을 입힌 계란도 소금을 좀 뿌려 준비해드렸어요. 기본적인 밑간은 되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와사비만 살짝 얹어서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첫 번째로 준비해드린 디시는 위쪽에 식용 금으로 코팅을 입힌 계란도 소금을 뿌려 준비해드렸어요.
금이래.
이 부위 같은 경우에는 육수가 마무리가 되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와사비만 같이 곁들여드렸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네, 알겠습니다.
맛이 어떠십니까?
네, 이번에 준비해드린 부위는 살치살 준비했습니다.
이거 아까운데?
드세요.
어, 이건 진짜 맛있는데? 네, 안 나. 음. 자기야, 저거 봐. 와, 미쳤다, 미쳤다. 성게알 어쩔.
이번 dish는 바로 손으로 받으시면 되시고요.
네. 아, 네.
요거 드시고 계시면 설명 같이 한번 도와드릴게요.
네.
취향에 맞게 와사비만 살짝 얹어서 맛보세요.
우와. 어, 어떡해. 아, 짱이다. 아, 나도 앉아줘.
드시고 계시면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조금.
위쪽에 와사비만 살짝
더 많이?
아니, 그 정도면 돼.
얹으면
우와. 어떡해, 우와.
손으로. 네, 제가 실례하겠습니다. 저희,
설명하기도 전에 먹네.
저희 이번에 준비해드린 부위도 마찬가지로 살치살이고요. 예쁘게 맛배를 드시는 느낌으로 좀 재밌게 준비를 해봤습니다. 김은 일본의 아리아케의 순김, 바로 위쪽에 시금치의 느낌으로 시소, 산타바바라처럼 성게 같이 곁들였어요.
음.
그래서 위쪽에다가 와사비를 살짝 얹어서 한 입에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릇이 너무 예쁘다. 세팅이.
다음 준비해드린 부위는 안심쭈리라고 하는 특수 부위입니다. 처음에 드신 안심과는 다르게 안심쭈리는 뼈를 잡고 있는, 아래쪽에는 저희가 직접 만든 저염식 보리된장과 함께 준비해.
아, 진짜.
네.
사진이 예술로 나온다, 진짜.
네, 저희 이번에 준비해드린 부위는 소의 갈비 뼈와 뼈 사이에 붙어있는 늑간살입니다. 이번 부위는 직접 만든 갈비 양념에 가볍게 재웠다가 구워서 양념갈비를 준비해봤고요. 위쪽에는 영양고추를 갈치속초 양념에 가볍게 버무렸다가 올려서 준비해드렸습니다. 부위 자체가 기본적인 양념이 되어 있기 때문에 소금은 곁들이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네, 고추와 와사비만 한번 같이 곁들여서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저기 뭐. 오, 뭐야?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지?
다음 준비해드린 dish는 이제 업진살 이용한 한우 미트파이입니다.
네.
업진살 갈아서 이제 비프주 소스와 한번 볶은 다음에 어, 감자 퓨레랑 섞어서 파이 속을 좀 채웠고요. 위에 황금팽이 버섯과 여러 가지 치즈들 올려서 오븐에 한번 더 구워냈어요. 뿌려드린 소스 같은 경우에는 흑마늘 이용한 비프주 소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하얀색 소스는 한번 훈연한 사워 크림 그리고 프리쉐라고 하는 굉장히 좀 쌉싸름한 채소를 새콤한 드레싱에 버무려서 약간 파이의 느끼함 잡아줄 수 있게 준비해드렸습니다.
이번에 준비해드린 dish는 뿌려드린 소스는 살짝 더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것 같고요. 드시는 중간중간에 조금 느끼한 맛을 잡아줄 수 있도록 식초 베이스의 vinaigrette 버무린 그런 샐러드를 준비해드렸어요. 파이 드시면서 말씀드린 두 가지 맛 가니쉬로 적절히 곁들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뿌려드릴까요?
네, 뿌려주세요. 이게 뭐야? 어.
네, 맞습니다.
우와. 어, 어, 신기하다. 네.
이게 많이 뿌려드리면 예쁘긴 한데 많이 뿌렸을 안에 있는 재료가 모두 얼어, 얼어버려가지고
네. 아, 너무 예쁘다.
간단하게 말씀드릴게요. 저 이번에 준비해드린 dish는 이제 입을 좀 깔끔하게 정리할 수 있는 클렌저로 제철 과일 샐러드 준비했습니다.
네.
안쪽에는 제철인 과일들과 청결청에 당절임시킨 방울토마토를 넣었고요.
음,
위쪽에는 각종 허브류와 배웠다 등급의 하모, 아래쪽엔 유자를 활용한 크림치즈와 바질오일, 코코넛 워터를 깔아서 조금 더 향긋하고 당도 있는 샐러드로 준비했습니다. 마지막으로 위쪽에 부어드린 게 영하 백이십팔 도 정도의 액화 질소예요. 그 질소가 닿으면서 쇼잉과 함께 재료 전체를 조금 더 시원하게 준비해봤습니다.
음, 음.
그 질소가 바로 닿은 부분은 살짝 얼었을 수도 있기 때문에 드시기 전에 이제 아래에 있는 드레싱과 충분히 한번 섞으셔가지고 같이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좋았음.
뭐야?
나 너무 좋은데? 자긴 싫어? 음. 와, 와.
감사합니다.
맛있겠다.
진짜 맛있겠다.
소개해드린 dish는 메인 스테이크 dish로 채끝 등심 부위 준비했습니다. 마트에서 드신 부위들처럼 숯불에서 굽는 방식이 아니고요. 안쪽까지 부드럽게 저온 조리한 다음에 겉만 크리스피하게 pan fry해서 마무리했습니다. 부위의 바로 옆쪽에는 허브 오일에 가볍게 poaching시킨 느타리 버섯과 감자와 치즈를 활용한 퓨레, 그리고 포르치니 버섯 스람도 같이 곁들였고요. 마지막으로 뿌려드린 소스는 beef jus라고 하는 스테이크 소스입니다. 한우 암소의 사골과 갈비뼈를 약 삼 일 이상 끓인 다음에 이 차로는 블루베리와 포크와인을 넣고 조리해서 당도와 산도를 함께 느낄 수 있도록 조리한 소스예요. 드실 때는 고기 먼저 코팅하셔서 소스와 감자 퓨레에 찍어서 맛보시고요. 중간중간에 준비된 garnish도 같이 곁들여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맛있게 드세요. 오, 부드러워. 오,
저희 포크 좀 제 똑바로 잡아주면 안 될까요?
되게 부드러워.
귀여워. 어때? <laughs>
Next level.
냄새 너무 좋다.
네, 실례하겠습니다. 저 이번에 준비해드린 dish는 이제 따뜻하게 육수를 활용한 면 dish 준비했습니다.
음.
육수 같은 경우에는 사골과 그리고 시래기를 활용해서 만든 요리고요. 안쪽에는 이제 일반 소면이 아닌 띠란 소면이라고 하는 굉장히 쫄깃한 면을 사용했습니다. 국물 맛을 먼저 보시고 그다음에 안쪽에 있는 면과 안쪽에 있는 국물 같이 한번 곁들여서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해드릴 순서고요. 한우 차돌박이와 참나물을 활용해서 만든 솥밥으로 준비해봤습니다. 이건 저희가 잘 섞어서 소분시킨 다음에 바로 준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식사 준비해드렸고요. 밥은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솥밥 비벼서 준비했습니다. 제일 위쪽에 보시면 저희가 담근 달래장도 함께 준비해드렸어요. 밥과 함께 비벼서 맛보시면 될 것 같고요. 국으로는 칼칼하게 마무리할 수 있는 된장찌개를 준비했습니다.
음,
사과스를 부셔서 딴 느낌으로 더해드렸고요. 위에는 얇은 페이스트를 올려서 스푼으로 페이스트 깨셔서 같이
음, 그렇지.
네, 간단하게 설명 한번 해드릴게요. 저희 마지막 순서로는 이제 우유 아이스크림 준비했습니다. 아이스크림의 위쪽에는 이제 헬로 페이스트리를 약간 칩으로 곁들여서 준비해드렸고요. 아이스크림 아래쪽에 사과를 활용한 따뜻함과 직접 만든 버터 피치를 깔았습니다.
고객님들도 혹시 예약주셨던 말씀 안 하셨고 기념일이거나 하시는 플레이트
드실 때 스푼으로 위쪽에 있는 칩을 먼저 잘 떼어 드시면 되시고요. 아래에 있는 쿠키와 사과채를 같이 한번 곁들여서 맛보시면 되겠습니다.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너무 부러워.
네, 진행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기념일이라 하셔가지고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리고 치즈케이크입니다. 이제 케이크 밀크티에 한번 적셨고요.
네.
위쪽에는 럼이라는 술을 활용한 샹티크림 올려서 마무리했습니다.
네.
그래서 아이스크림 드시고 나서 준비된 케이크로 마무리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아유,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바로 바로 붙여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보시면 됩니다. 와. Happy New Year.
먹어요.
음.
You think by how many times I fell, I'd learn, but I'm weak when you smile at me, can't you tell? I yearn for that someone to bear with me.